안녕하세요. 마음 읽어주는 여자 마녀 최영란입니다. 마녀의 하루 중 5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만만한 상대와 만만한 상대가 되는 입장에 처해 보신 적 있으세요? 만만함을 당하는 입장과 만만하게 보려는 입장, 인간관계에 가장 어렵고 힘든 부분이기도 하고 아마도 인간관계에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만만하게 보는 상대와 만만함을 당하는 상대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주제와 키워드를 먼저 얘기하고 시작할게요. 오늘의 주제는 만만하게 보는 상대, 만만하게 대처하는 방법 3가지입니다. 그리고 키워드는 지피지기예요. 지피지기란 상대의 상황과 사정을 알고 나의 상황과 사정을 안다는 뜻이에요. 이 만만한 상대 있잖아요. 나를 만만하게 보는 상대를 알아야 그 상대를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럼 만만한 상대, 나를 만만하게 보는 상대는 어떤 상대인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이 만만하게 보는 상대들은 사회에서 어떠한 정의를 내리냐면 심리조종자 또는 반사회적 성격 장애라고도 얘기를 해요. 반사회적 성격 장애는 상대의 감정을 읽지 못하는, 그러니까 공감하지 못하는 자들을 얘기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사람들이 겨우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세요? 더 깊이 좀 알아볼게요. 이 사람들은 열등감이 굉장히 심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요. 또 이 사람들은 만만하게 당했던 사람들이에요. 가정에서 어려서 부모로부터 형제하고의 차별, 아니면 사회에 나와서 학교에서 만만한 상대가 됐었거나, 이런 사람들이 만만한 상대를 찾아다니는 자가 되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은 도덕적인 관념이 없어요. 개념이 없어요. 도덕성이 없어요. 상대에 대한 배려나 상대의 입장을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상대를 찾으러 다니는, 어떤 상대? 내가 내 감정을 풀 수 있는 상대를 찾으러 다니는 굶주린 하이에나 같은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편하고 잘 살고 있는 사람의 꼴을 못 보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의 평화와 평안을, 행복을 갉아먹는 좀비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사람들을 열악한 인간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이미 당해봤기 때문에 만만한 상대를 어떻게 하면 더 만만하게 대할지에 대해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한번 경험해 봤기 때문에, 자기가 몸소 실천해 봤기 때문에 자기가 그동안 받았던 그 감정들, 그 분노들을 풀로 다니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상대와 마주한 만만한 상대가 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런 사람들은 어렸을 때나 아니면은 지금까지 타인에게 많이 눌려있는 사람들이에요. 그걸 주눅 들어있는 사람이라고 하죠. 이런 눌려있고 주눅 들어있는 사람들은 타인에게서부터 인정받지 못하면은, 관심받지 못하면 버림받을 거라는 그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상대가 나에게 함부로 대했을 때 NO! 라고 얘기를 하지 못해요. 왜냐면 주눅 들려 있기 때문에 버림받을 거라는, 저 사람이 나를 내칠 거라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함부로 그 사람들한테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저는 연약한 인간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이런 연약한 인간들은 자신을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고 주도권을 남들에게 내주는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당하는 입장, 그런 입장에 있는 연약한 인간은 당신일 수도 있고 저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열악한 인간으로부터 우리가 당하지 않고 만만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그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만만한 상대, 만만하게 대처하는 세 가지 방법 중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같이 따라해 볼게요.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다시 한번요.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문구죠. 이 문구가 어디서 쓰이는 문구냐면 실종 아동 예방을 위한 문구이기도 하고요. 또 비슷한 예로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라는 문구가 있어요. 이거는 성폭력 예방을 위한 문구이기도 해요. 어린 아이들에게 자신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교육시키고 실천시키기 위해서 만들어낸 문구이거든요. 근데 이 문구를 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냐면, 우리 내면 안에는 연약한 인간은 내면 안에 아직 자라지 못한 어린아이가 있어요.
이 어린아이들은 자신으로부터 자신을 스스로를 통제하고 주도권을 잡고 살지 못하기 때문에 남들에게 함부로 자신의 삶이 내어지게 되는 인생을 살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열악한 인간들이 포착한다는 거예요. 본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자기 있는 모습으로 사는 게 아니라 자기 내면에 있는 모습으로 살게 돼 있거든요. 불쑥불쑥 나오는 자기 안에 있는 그 자아가 나와서 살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자아가 어린아이인지 아니면 성숙된 어른인지에 따라서 내 인생은 달라지는 거거든요. 열악한 인간들은 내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자아를 보는 거예요. 자아가 보이거든요. 내가 주눅 들려 있고 그리고 남들로부터 버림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여린 어린아이 같은 자아가 있다는 거를 그 열악한 인간들은 감지하는 거예요. 이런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라는 말을 정확하게 그리고 명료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우, 영란씨 오늘 풀 세팅했나봐. 근데 뭐야, 깔맞춤이네. 난 나름대로 남자친구 만나기 위해서 예쁘게 치장하고 나왔는데, 신경 쓰고 나왔는데 나한테 던지는 말이, 아, 오늘 참 예쁘네요. 오늘 좋은 일 있나 봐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 오늘 좀 신경 썼나 봐. 근데 뭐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깔맞춤이야. 요즘 누가 깔맞춤이야. 기분 굉장히 나쁘죠. 근데 이걸 듣고 분위기 싸해질까 봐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아, 네. <laughs> 이러고 말아요. 내가 그렇게 불쾌한 감정을 아니면 불쾌한 표현을 받았을 때 나는 정확하게 싫어요 라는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말로 하지 못하면 표정이라도 네, 반응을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너로부터 듣는 얘기가 싫어, 기분이 나빠 라는 반응을 정확하게 하셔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영란씨, 나 오늘 좀 바쁜데 이것 좀 도와줘. 근데 내일도 너무 많이 쌓여 있는 거예요. 지금 오늘 이거 다 끝내지도 못할 일인데 옆에서 보니까 대리님이 커피 마시고 옆에서 막 수다를 떨면서 자기 일, 자기 밀린 일을 나한테 맡기고 있어요. 근데 나는 오늘 또 저녁 때 선약도 있고 내가 할 일을 다 못하고 끝낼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것을 정확하게 내 상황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나는 못해요. 속으로 끙끙거려요. 그리고 그냥 속에서 부글부글 화만 나요. 이런 상황을 자꾸 만드는 건 그 사람이 아니에요. 그 상황을 내가 벗어나려고, 그리고 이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는 나인 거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영란씨, 나 이것 좀 도와줘. 나 오늘 되게 바빠서 일이 너무 많네. 대리님, 제가 오늘 선약도 있고 제 일도 너무 많아서 이거 다 하지 못하고 끝낼 것 같아요. 오늘은 그렇고 제가 시간이 되면 대리님 일 도와드릴게요. 대리님 많이 바쁘실 때 제가 함께 할게요. 안 돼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무리한 요구를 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말을 하고 싶은데 말하지 못하는 어린아이가 있기 때문에 나는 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럴 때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자꾸 누군가 나에게 치근덕거려요. 근데 그 상황을 이 사람이 윗사람이야 할 수가 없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나한테 뭔가 불리한 입장이 될 것 같아. 처지가 될 것 같아. 그렇게 말을 못하면 나는 당하는 입장이 계속 되는 거예요. 얘 만만하네. 얘 괜찮네. 아유, 내가 가지고 놀아도 되겠네. 이래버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내가 나를 지키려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싫어요, 안 돼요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나를 너무 만만하게 봐요. 그러면 이것이 쌓이고 쌓이면 나에게 남는 건 마음의 병과 육체적인 병으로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몇 해 전에 저희 상담소에 오신 분 중에 정말 잘 사신 분이 계셨어요. 자수성가해서. 집에서 딸이라고 희생을 강요했던 그런 환경을 다 이겨내고 스스로가 공무원 시험까지 합격해서 잘 성장하신 분인데, 이분이 부서를 옮기면서 승승장구하고 있는 이 사람을 못 봐내는 사람들이 계속 시기하고 질투하고 갑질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냥 좀 버티면 되겠지 버티면 되겠지 했던 것이 나중에는 심리적인 압박과 정신적인 상처, 그리고 이것이 육체적인 병으로까지 오시게 된 분이었거든요. 이분의 병명은 대인기피증이었어요. 우울증과 함께 무기력도 같이 왔었고요. 내가 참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그냥 참고 그냥 나만 좋으면 그냥 다 좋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도와주세요 얘기하셔야 돼요. 끝까지 가시는 게 아니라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선생님, 그러면 도와주세요는 내가 또다시 연약해지는 거잖아요. 나약해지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도와주세요는 또 다른 나를 지키는 수단이에요.
방법인 것 뿐이에요. 내가 나 스스로 싫어요, 안 돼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내가 끝으로 끝으로 치닫는 삶으로 간다면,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 안 좋은 선택을 하는 것보다는 누군가의 도움의 손길을, 때로는 그것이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기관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내가 계속 멈추지 못하고 그냥 그들의 삶으로 끌려 들어갈 때에는 차라리 멈추는 것도 좋은 거예요. 그 자리에서 떠나시는 것도 좋은 거예요. 그 자리를 피한다는 거, 이건 비겁한 게 아니에요. 나약한 게 아니에요. 잠시 나를 보호하고 쉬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마지막 좋지 않은 선택을 하지 않게끔 나를 보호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나를 지키는 것이고 나를 만만치 않게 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어느 단계에 있으세요? 싫어요, 안 돼요 하고 계시는 거 맞는 건가요? 나를 그렇게 지키고 있는 거 맞는 건가요? 도와주세요 말 못해서 지금 힘들어하고 계신 건가요? 도와주세요는 다시 얘기하지만 나를 지키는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이고 수단인 거예요. 두 번째 얘기할게요. 두 번째는 다중인격이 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열악한 인간과 연약한 인간, 만만한 상대를 보는 자와 만만한 상대가 되는 이런 입장에 있을 때 둘이 같이 비교해 볼게요. 자, 열악한 인간들 있죠. 이런 열악한 인간들은 무기가 우리와 달라요. 이 사람들은 바주카포를 들고 있는 거예요. 세상을 향해서, 나를 향해서 바주카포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바주카포를 들고 있는 이 열악한 인간들과 싸우는 나는 어떤 무기를 들고 있는지 아세요? 나무젓가락이요. 무기 자체가 달라요. 어? 열악한 인간들이 얘 나무젓가락 들고 있네. 그러면 싸우면 안 되지. 아이, 내가 그러면 좀 못된 인간이 되는 거지 라고 생각을 절대 안 해요. 이 사람들은 오, 얘 나무젓가락이야? 얘 내 껌이네. 더 짓밟는다고요. 더 만만하게 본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하고 대적하기 위해서는 나는 다양한 내 모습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야 돼요. 선생님, 저는 내성적이고 말 못해요. 그러면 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무젓가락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나무젓가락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어요? 저 사람은 나한테 탱크로 들이밀고 있는데.
저 사람이 나에게 세게 나와요. 그러면 내가 차마 말은 못해도 내가 싫다는 그 표정 하나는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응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가 그렇게 얘기했어? 내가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아. 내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이러고 마는 거는 자꾸 내 안에 있는 그 어린 아이를 너, 야, 네가 싸워봐, 네가 싸워봐 하고 내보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제가 얘기했죠? 도덕성이 없어요. 도덕적인 관념이 없기 때문에 상대가 나보다 더 약하기 때문에, 더 연약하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한테 함부로 하면 안 돼 라는 자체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비인간적인 사람하고 내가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부모님이 이런 사람들의 감정의 쓰레기통이 되려고 나를 10달 동안 품어서 낳으신 게 아니잖아요. 나를 소중히 애지중지해서 키워주신 게 아니잖아요. 사회에 당당히 나가서 사랑받고 고귀하게 자란 내 자식이 사람답게 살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나를 몇십 년 동안 키워주셨는데 결국 나는 그런 부모님의 기대나 아니면 그런 관심하고는 상관없는 당하는 입장으로 그런 열악한 인간들의 감정 분풀이 쓰레기통이 되려고 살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체면이요? 누구를 위한 체면일까요? 체면은요, 나랑 비슷한 그리고 건강한 사람들끼리 같이 그 룰을 지키면서 사는 게 체면인 거예요. 점잖은 것도 나랑 비슷한 사람들끼리, 건강한 사람들끼리 같이 그 선을, 상대의 선을 넘지 않기 위해서 그냥 지켜주기 위해서 서로들 점잖게 가는 거거든요. 그 열악한 인간들을 위해서 체면을 지키고 점잖게 살면은 나는 늘 당하는 입장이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힘든 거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픈 거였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나무젓가락 하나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겠어요? 상대는 센 언어와 센 행동을 하는데, 상대는 센 표현을 하는데 내가 거기에 주눅 들려 있고 여리여리한 모습으로 있으면 상대가 나를 보호해 줄까요? 배려해 줄까요? 아니란 소리예요. 상대는 나를 더 만만하게 보고 너는 내 감정 분풀이 쓰레기통으로 영원히 살아! 라고 얘기해요. 물고 늘어져서 안 놔주죠. 이렇게 만만하고 쉬운 상대를 만났는데. 다중인격이 되세요. 센 사람한테서는 나도 세야 돼요.
그렇게 나한테 안 좋게 얘기하는 사람을 향해서 나도 안 좋은 표현, 안 좋은 얘기 할 수 있어야 돼요. 싫어요? 안 돼요. 왜? 내가 너를 위해서 희생을 해야 되는 거야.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존귀하고 고귀한 사람이라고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소중한 사람인데 왜 내가 함부로 대하는 입장에 처해야 되는 거냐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이 열악한 인간으로부터 나도 열악한 인간의 표현, 언어, 행동을 같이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선생님, 이 사람이 나한테 함부로 막 말하고 욕하면 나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방법이 있어요. 때로는 유머가 될 수 있는 거고 돌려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정중하게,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썩 기분이 좋지 않은데 입장 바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제가 그 얘기를 들을 건 아닌 것 같은데요. 혹시 본인 마음속에 있는 걸 얘기하신 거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아, 그 소리 듣고 나니까 썩 좋진 않은데 그 입장이 혹시 선생님 자제분이라면 좋으시겠어요? 과장님 딸이라면 좋으시겠어요? 부장님 아들이라면 좋으시겠어요? 이게 너한테 하는 소리라면 좋겠니? 라고 반문하셔야 돼요. 정확하게. 그 사람 눈을 보고 피하지 말고 얘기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싸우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지키기 위한, 나를 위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선생님, 저는 도저히 못할 것 같아요. 제 성격은 저는 늘 그냥 이렇게 살아와서 누구한테 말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찍소리도 못하고 살았어요. 제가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큰 힘이 뭔지 아세요? 세상을 살아가는데 나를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힘은 용기예요. 용기요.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셔야 돼요. 상대가 나에게 함부로 대했을 때 내가 그거에 대해서 싫다는 정확한 반응을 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신 거예요. 뒤로 숨고 빼고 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정확하게 지킬 수 있고 보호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신 거예요. 세상은 나를 보호해주지 않아요.
누가 나를 보호해주는 거냐면 내가 나 자신 스스로를 보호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때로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고 나를 지킬 수 있는 힘, 용기가 필요하신 거예요. 상대를 위해서 사는 거요. 상대를 배려하는 건 나와 같은 처지에 있는 비슷한 사람들하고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상대가 나를 함부로 대할 땐 나도 상대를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교육을 이제부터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태까지는 참아. 좀 참다 보면 그냥 그 사람들도 너를 알아주겠지 라는 게 안 통하는 시대예요. 그냥 참아. 그냥 네가 좀 져줘. 그건 옛날 분들 얘기세요. 지금은 참고 져주면 만만한 상대가 되는 거예요. 늘 그렇게 사는 거예요. 늘 아파야 되는 거고 늘 힘들어야 되고 늘 상처받는 건 나여야 된다는 거예요. 눌리고 참고 덮고 하는 시대는 지났어요. 지금 시대는 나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시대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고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만만한 상대 대처하는 법 이론적으로는 많아요. 서점에 가면 책으로도 엄청 많아요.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와 있죠. 근데 다 이론이에요. 세상이 교과서적으로 살지는 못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내가 현실적인 실천 방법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피하지 마세요. 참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내가 싫다고 안 된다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참 많아요. 유머가 될 수도 있겠고 때로는 돌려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은 돌려 얘기하면 못 알아듣는 사람들 많아요. 특히 그 열악한 인간들은 돌려 얘기하면 자기 듣고 싶은 얘기만 듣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안 들려요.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게 좋아요. 어떤 인생, 누구를 위한 인생을 살고 계세요? 계속 피하기만 하실 건가요? 당하기만 하실 건가요? 그런 인생 살기 위해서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그런 인생을 위해서 내가 평생 쭉 살다가 죽을 건 너무 억울하지 않으세요? 말하세요. 괜찮아요. 그 사람들도 그 안에 이미 한번 당했던 그런 경력이 있던 사람들은 다시 얘기하면 그 사람도 과거에 나처럼 연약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당했다는 소리거든요. 그 사람들도 대물림하는 거예요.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그 당한 것을 해소하지 못한 상태에서 자기 성찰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쌓여있던 감정을 다른 사람한테 푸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사람들도 그 안에 여리고 연약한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도 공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의외로 당당하게 얘기하면 함부로 하지 못해요. 뒤로 한 발 물러나요. 어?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아니네? 좀 조심해야겠는데? 감지한다고요. 근데 내가 아무 말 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으면 그 사람도 그때 자기도 아무 말 못하고 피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했다는 그 경험에 의해서 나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하셔도 돼요. 버림받을 것 같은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버림은 내가 나를 버릴 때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 자신을 지키지 못하고 보호하지 못해서 버려질 때 두려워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때 내 안에 들어오는 그 감정들, 좋지 않은 그것들이 나에게 병이 될 수 있는 거고 내 육체적인 내 삶을 좀먹는 상황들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걸 두려워하셔야 되는 거예요. 상대가 나를 버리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내가 나를 보호하지 못해서 버려지는 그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야 돼요. 너무 안타까운 상황을 제가 이제 감정 몰입을 하다 보니까 흥분하게 됐네요. 여러분, 오늘의 얘기는 지피지기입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그 상대가 어떤 상대이냐에 따라서 내가 더 에너지를 쏟아야 될 상대인지 아니면 멈춰야 될 상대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더 힘들어하지 않아도 되고 당당하지 못해서 숨어버리는, 움츠러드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는 그 말처럼 나 스스로가 어디서나 당당해질 수 있도록 이번 주 한 주도 하루에 5분만이라도 스스로 용기를 만들고 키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